자, 회원님 오늘의 레슨 정리하면은 발 모으고 치기 꼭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그냥 발 모아놓고 팔로만 이렇게 치는 거 뭔지 아시죠? 제가 L2에 알려드렸던 거 기억하시면서 계속 발 모으고 치실 때는 L자 만들어서 채 열고 치고 나서 L자 만들어서 채 닫고 열고 닫고 항상 머리 가운데 두고 열고 닫고. 이거 하실 때 스윙 크게 해서 머리 움직인다 그럼 작게 하세요. 작게 해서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게 해서 열고 닫고 이것만 다음 시간까지 연습하면 돼요. 회원님이 계속 그 하체 쓰는 거 백스윙에서도 쓰고 팍 차면서 치고 싶다라고 하는데 저도 그거 너무 알려드리고 싶거든요. 근데 지금은 안 돼요. 왜냐면은 지금 가운데 우선 안 맞잖아요. 저희가 하체를 많이 쓰는 스윙을 하고 계시지 않은데도 상체가 막 흔들리고 머리 잡기가 어려워서 가운데 공이 안 맞는데 이 상황에서 하체까지 막 해봐요. 그러면 더 정신없어요. 더 가운데 안 맞으실 거예요. 그래서 우선은 가운데 조금 맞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밸런스 훈련, 내가 어느 정도 작은 스윙을 하던 큰 스윙을 하던 팔로 칠 때 이렇게 중심 지켜놓고 공을 때리는 능력이 어느 정도 생기면 막 팔을 자유롭게 사용을 할 수 있으면 그 다음에 하체 쓰는 게 나은 거예요. 그쵸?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더 잘하실 것 같아요.